우리 렘넌트들 한 주간 잘 지내셨지요? 잘 안 지냈나 봐요. 많이 힘들었어요? 왜 누가 우리 렘넌트들 이렇게 힘들게 했을까요? 공부가 또 학원이 또 뭐가 힘들었어요? 다 힘들었어요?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성가대에서 또 찬양으로 고백했죠. 렘넌트들 괜찮대요. 지금 이 시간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오늘도 축복된 예배로 부르셨지요. 전도사님도 지난 주간에 우리 렘넌트들이 싫어하는 공부를 하러 잠깐 다녀왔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선물을 보냈죠. 선물 잘 받으셨죠? 선물 받았잖아요, 다. 일요일 날. 전도사님 대신에 선물 보냈잖아요. 김양대 전도사님 잘 받으셨죠? 조만간 또 선물을 보내줄게요. 오늘 제목 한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몇 명밖에? 골로새서 2장 3절 제목 시작. 보라. 혹시 지난주 전도사님 안 왔지만 전도사님 다 알고 있어요. 지난주 제목이 뭐였을까요? 맞아요. 전도사님이 지난주간에 말씀 들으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달에는 어디 말씀? 골로새서. 골로새서는 누가 기록했을까요? 누가 기록했지? 골로새는 사람 이름일까요? 지역 이름일까요? 골로새에 보낸 편지예요. 또 누가 기록했을까요? 바울이 어디에서? 어디에서 기록해서 옥중 서신이라고 또 얘기했었죠. 감옥에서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록했어요. 지난 주간에 전도사님께서 이 골로새서의 주제를 조금 길게 설명했는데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재원이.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말씀을 듣고 이렇게 써왔어요. 다 보이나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땅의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헛된 속임수에 속지 말고 그리스도를 너희 마음 중심에 담으라. 전도사님 이거를 쭉쭉쭉쭉쭉쭉쭉쭉 짜서 쉽게 한 문장으로 가져왔어요. 자, 이건 몇 장 몇 절이에요? 골로새서 3장 2절 말씀. 잘 보여요?
저 위에 붙일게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생각하고 땅의 것을 <laughs> 생각하지 말라. 전도사님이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기 위해서 너무 집중을 했나 봐요. 전도사님이 여기에 성경 구절을 영어로도 적어봤거든요. 근데 영어는 조금 달라요. 혹시 나 이거 영어 읽을 수 있다. 아, 조연이 빼고 읽을 수 있다. 전도사님도 읽을 수 있어요. 읽어볼까요? Set. 이건 뭘까요? Your mind on things above, not on earthly things. 지금 영어 시간 아닌데 전도사님 영어 성경을 왜 가져왔냐면 한국어랑 영어랑 조금 느낌이 달라요. 한국말은 뭐래요? 위의 것을 생각하래요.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돼 있냐면 minds가 뭘까요? 마인드. 내 생각을, 너의 생각을 위에다 두래요. 조금 다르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과 내 마음을 어디에 두래요? 위에. 어디에 두지 말고? 땅의 것에 두지 말고 위의 것에 두래요. 우리 한번 이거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몇 장 몇 절 말씀? 골로새서 3장 2절 말씀. 혹시 한번 외워볼까요? 이거 분명 다 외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보니까 오늘 보니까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이 예배 수준이 싹 올라갔어요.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지난 주간에 전도사님 통해서 말씀 받았죠. 위의 것이 뭘까요? 우리가 자꾸 위의 것을 생각하고 바울이 우리 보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데 도대체 위의 것이 뭘까? 하나님의 것, 또 하나님의 것, 또 뭐가 있을까? 방금 정답이 나온 것 같은데? 6글자. 하나님의 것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또 힌트는 로마서 2장 4절에 있어요. 오! 복음은 위의 것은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은 뭐냐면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로마서에서 바울이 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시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우리 렘넌트들 다 암송했죠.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뭐 할 자? 구원할 자. 예수님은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요. 그리스도는 그럼 누구시죠? 마태복음 16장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외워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울은 계속 계속 위의 것을 생각하라고 얘기했어요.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땅의 것을 속지 말고 위의 것인 복음을 또한 감옥에서 골로새 성도들에게, 골로새에 있는 교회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골로새서 말씀을 한번 펴볼까요? 여기는 위의 것이 어떻게 설명되어 있는지 우리가 6월 달에는 골로새서 말씀을 확인하고 있죠. 전도사님 성경에는 신약성경 325페이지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다 폈나요? 펴보세요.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찾았으면 합독해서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가 누굴까요, 여기서? 그가 누구지? 도훈아, 그가 누구예요? 여기서 그가 누구야? 그가 우리를 건져내셨대요. 어디에서? 흑암의 권세에서. 어디로? 어디로 건졌대요? 우리는 흑암의 권세에 빠져 있었는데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건지셨대요. 그가 누구라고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흑암의 나라의 권세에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대요. 또 말씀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14절 말씀. 1장 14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우리 죄가 어떻게 됐대요? 죄가 사해졌대요. 용서받았어요. 또 볼까요? 2장 13절 말씀. 또 우리가 어디서 해결되고 해방됐을까요? 2장 13절 말씀. 시작. 또 범죄와 육체의 멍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어떻게 됐냐면요.
죽음에서 우리를 살리셨대요. 그리스도는 누구냐면요, 흑암. 흑암은 누굴까요? 사단, 마귀, 귀신. 혹시 렘넌트들 사단, 마귀, 귀신 본 적 있어요? 본 적 있어요? 혹시 난 봤다. 난 본 것 같다. 전사님이 지난주에 한 사람을 만났어요. 아는 사람인데 얘기를 하다가 요새 잘 지냈지? 어떻게 지내고 있어? 이렇게 하려고 해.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근데 귀신 본 적 있어요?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했을까? 전사님 뭐라 했을까? 아니요. 아, 요새 사람들 다 귀신 보잖아. 이렇게 했더니 자기는 귀신이 어떨까? 꿈을 꿨는데 너무너무 무서운 꿈을 꿨대요. 그 이후로부터 너무너무 어떨까? 좋을까? 행복할까요? 가위눌림. 자꾸 악몽도 꾸고 너무너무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이 이 흑암의 나라에서 건지는 방법 누구를 설명해 줬을까요? 이 흑암 나라에서 어디로 건지신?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 줬어요. 그 전사님이 귀신은 있어요, 없어요? 귀신이 있어요. 근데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무력화됐대요. 힘이 없어졌대요. 그런데 사단은 있어서 누구를 자꾸 흑암의 나라로 불러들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게, 자꾸 땅의 것을 생각하게 만들고 헛된 속임수에 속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흑암에서 또 어디에서? 죄에서. 우리가 죽으면 어디로 가죠? 하나님 나라는 어디로 가요? 하나님 자녀는 천국에 가죠. 마귀 자녀는 지옥으로 가죠. 그리스도는 이 사단, 죄, 지옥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그리스도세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생각해야 한다? 어디의 것? 위의 것. 우리 렘넌트들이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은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지금 해결할 수 없는 흑암, 죄, 지옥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분. 그분은 뭐냐면요, 뭐래요? 비밀이래요. 이거는 쉽게 사람들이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골로새서 말씀에 2장 2절, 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하나님의 비밀이 곧 누구래요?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 그 안에 뭐가 숨겨져 있대요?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보화가 뭐죠? 보물찾기 해본 친구. 보물 찾아봤어요? 어디에 숨겨져 있어요? 보이는데 숨겨져 있나요? 그러면 어디에? 강산에? 꼭꼭 숨겨져 있죠. 안 보이게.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보물찾기 하는 것처럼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어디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숨겨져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이 말씀을 듣고 아, 내가 공부할 때 지혜와 지식, 보화를 어디서 찾아야 되나? 어디서 찾을까요? 그리스도께 찾으라고 오늘 이번 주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또 로마서 말씀에 보니까요. 로마서 16장 25절 27절에 이거는 언제부터 감추어져 있냐면요. 영세전부터 감추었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제 나타내신 바 되셨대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라고 말씀되어 있어요. 골로새서 3장 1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 말씀은 전도사님이 이번 학기 시작하면서 딱 붙잡은 말씀이에요. 아, 전도사님은 이번 학기를 시작하면서 공부할 때, 예배 드릴 때 이 말씀을 붙잡고 해야겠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이거 조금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영어 성경에 있는 대로 그대로 써볼게요. 이건 여러분들이 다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못하겠어요? 이건 뭘까? 이건 누굴까요? 크라이스트가 누굴까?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is all. 뭘까요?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래요. 여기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이 말이 영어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그리스도는 뭐래요? 모든 것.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 뭐도 있어요? 지혜도 있고 그 안에 뭐도 있지요? 지식도 있고 그 안에 모든 보물까지 숨겨져 있대요. 그거를 알고 있는데 내 걸로 만들면 되는 그런 시간을 알려줄게요. 우리가 계속해서 포럼 얘기 나오고 있죠. 포럼이 뭘까? 난 포럼이 뭔지 안다. 재현이 손 들었어요? 포럼이 뭘까? 포럼이 뭔 것 같아요? 건희. 말씀 듣고 포럼하는 거 또 뭘까? 전도사님 그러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힌트를 줄게요. 기도 또. 자, 이거 뭔 것 같아요?
달걀. 자, 여기 중에서 1, 2, 3, 4 중에 포럼이 뭘까? 4번. 또 난 4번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1번 또 4번 또 2번 3번은 있어요 없어요? 난 2번 같다. 2번 은혜 2번 또 3번 다 같은 것 같아요. 전도사님 이거는 사람을 한번 표현해 봤어요. 포럼이란 뜻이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공개 토론회라고 한대요. 공개 토론은 비밀로 하는 걸까요? 널리 널리 알리는 걸까요? 널리 널리 알리는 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같이 토론하는 거예요. 토론은 뭐죠? 나만 얘기하는 건가요? 나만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면 같이 서로 얘기를 주고받는 걸까요? 같이 얘기를 주고받는 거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아, 포럼하는 시간은 같이 얘기를 주고받는 시간이구나 생각했어요. 우리 선생님들과 렘넌트들이 지금 이 시간 무슨 시간이에요? 이따가 공과 시간에 얘기를 나누겠죠. 포럼하는 시간이에요. 선생님들만 얘기할 수도 있고 렘넌트들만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시간이 아니라 아, 나도 얘기하고 선생님도 얘기하고 말씀을 같이 나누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누라고 지난 주간에 얘기했었죠? 전도사님 한자로 써볼게요. 지난주에 중심, 마음 가운데에 누가 있음을 확인하라고 했죠? 지난 주간에 여기 나와 있다. 중심에 누가 있는지? 그리스도가 있는지. 왜 그리스도가 있는지 확인해야 될까요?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는 뭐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흑암, 죄, 저주, 지옥의 모든 권세를 꺾으신 모든 문제 해결자이기 때문에 내 마음 중심에 그리스도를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아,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포럼하는 시간이 중요하구나. 왜 중요할까요? 포럼 시간이? 포럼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난대요. 무슨 일? 각인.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뿌리, 체질이 우리 렘넌트들 마음 가운데 일어난대요. 내가 생각한 것을 말씀 가운데 나누고 또 우리 아까 렘넌트들이 고백했죠. 기도하고 또 이 말씀을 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할 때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생각하다가 아, 이것도 전도사님이 포럼이라고 생각했어요. 왜 그럴까요? 혼자 누구랑 소통해야 될까? 하나님과 내 안에 내 중심에 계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와 소통하는 거예요. 뭐라고 소통할까요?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위의 것이 위에만 있으면 돼요, 안 돼요? 내 어디로 와야 돼요? 내 중심에. 그래서 전도사님은 포럼을 이렇게 생각했어요. 위의 것이 누구 거가 되는 시간? 내 거가 되는 시간.
그래서 내가 혼자 있는 시간에, 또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있는 시간에, 또 지난 주간에 미션 혹시 해본 친구? 미션 뭐였지 지난 주간에? 무슨 친구들을 막 적어보라고 했는데 뭐 막 적어보라 했는데 혹시 해본 친구? 좋아하는 친구, 또 싫어하는 친구, 또 도와줘야 하는 친구 적어봤어요? 좋은 사람도 다 적어봤어요. 근데 누가 제일 많았을까? 좋아하는 친구가 많았을까? 싫어하는 친구가 많았을까? 좋아하는 친구. 저는 딱 적어보니까 좋아하는 친구 적다가 싫어하는 친구 적다가 끝났을까 안 끝났을까? 아, 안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 생각했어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사람들을 붙여주신 거는 같이 뭐를 나누라고? 뭐를 나누라고? 나 너 싫어. 나 너 마음에 안 들어. 그게 아니라 뭐래요? 속으래요? 속지 말래요? 속지 말고 내 마음 중심에 누구를 담으라고? 그리스도를 담는 시간을 가지라고. 그거를 담지만 말고 또 전달하라고 선생님을 불러주셨구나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위의 것인 누구가? 누구가? 위의 것이 누구라고 했죠, 우리? 위의 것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확인하는 거예요. 아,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 맞나? 말씀에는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이라고 했는데 진짜 내 거 맞나? 확인하는 시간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필요해요. 그래서 오늘 주보 보면 1, 2, 3번 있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주보 1번, 2번, 3번. 학원복음화 말씀 나와 있죠. 복음포럼 밑에 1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렘넌트들 목소리가 안 들려요. 2번 다 같이 시작. 3번. 렘넌트들에게 각인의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공과 시간에 우리 선생님들과 1번, 2번, 3번을 한번 포럼해 보세요. 포럼할 때 뭐가 된다? 각인된다. 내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모든 것 맞나? 나 진짜 기도하는 시간, 말씀을 듣는 시간이 나한테 있나? 있어요, 없어요? 나는 없다. 아, 나는 있다. 확인하고 또 어떤 시간이 필요할까요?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 필요해요. 우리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고 마칩시다. 다 외웠나 혹시? 가려도 외울 수 있겠나요? 그럼 우리 한번 읽어보고 암송해 봅시다. 지금은 읽어보는 거예요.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혹시 영어로도 읽을 수 있을까요? 영어로 읽어볼까요? 잘 안 보여요?
자, 보여요? 네, 안 보여서 못 읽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다 읽어봅시다. 시작. 일단 한국 읽고, 한국 읽고, 한국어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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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Set your minds on things above, not on earthly things. 골로새서 3장 2절 말씀. 이거 계속 계속 우리가 확인할 건데 혹시 한국어와 영어로 암송한 친구에게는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는 은혜가 있을 겁니다. 이번 주간 하나님의 말씀이 위의 것이 나의 것으로 되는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흑암의 권세, 죄의 권세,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무력화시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 포럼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위의 것이 나의 것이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특히 학업 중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 지식, 모든 보화, 비밀을 찾아내게 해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